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초기 간화선은 아주 좋단 말이에요. 근데 이후로 오면서 나중에 간화선이 오면서 간화선이 조금 변질된달까? 내지는 조금 이렇게 변화되기 시작해요. 자꾸 아르마리로 무, 이게 전부거든요. 뜰 앞에 잣나무가 아니라 뜰, 여기서 끝이에요. 사실은 이게 뜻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 먹고가 아니라 이예요. 그냥 여기서 꽉 막혀야 돼요. 화두가 확 잡혀야 돼요. 그런데 왜 무라고 했을까? 이걸 자꾸 생각하듯이 참고하라고 하거나 이런 식으로 자꾸 이렇게 그 오해와 변질이 되고, 앉아서 오랫동안 화두를 들고 씨름해야 된다. 좌선을 통해서만 깨달을 수 있다. 뭐 화두를 들고 막 이런 식의 수행 방법화되면서 왜곡 변질되다 보니까 그렇게 왜곡 변질된 간화선에서는 깨달은 도인이 나오기가 쉽지 않아졌던 증거란 말이죠. 그래서 다시 우리 대승불교가 나오면서 초기에 석가모니 부처님의 본뜻으로 돌아가자 하는 운동이 대승불교에서 일어난 것처럼 지금 선불교에서 일어나는 분위기는 어떤 거냐면, 저도 마찬가지고 초기 선불교의 달마와 육조의 마조와 황벽의 임제의 그 활발했던 선의 본령으로 다시 되돌아가자. 오염된 그런 수행법에 천착되지 말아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선이에요. 그게 어찌 보면 간화선을 되살리는 거예요. 진짜 간화선, 초기 간화선으로 돌아가자는 얘기고 초기 조사선으로 돌아가자는 것이죠. 근데 여기 플러스 그 선불교는 엘리트 중심의 선불교였잖아요. 지금은 대중 선불교가 돼야 된다니까요, 이제는. 그리고 지금 저만 지금 이렇게 거품을 물고 이러고 있는 게 아니에요. 서양에서도 이 선불교의 스승들이 많다니까요. 이게 세계적인 현상이라니까요, 지금 이게. 이게 지금 여러분 보기에는 지금 세계적으로 명상의 붐이 일어난 것 같잖아요. 맞아요. 지금 명상의 붐이 일어나서 세계적으로 명상에 엄청난 선풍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어요. 근데 그게 이 선에 마치 노자와 장자가 있어가지고 토대가 되었기 때문에 선이 왔을 때 딱 꼽힐 수 있었던 계기를 마련해 준 것처럼 지금 이 위빠사나나 명상이 세계적으로 이렇게 쫙 펼쳐졌기 때문에 불교의 저변 확대가 됐기 때문에 이제 이 선을 이제는 이 도저히 내가 말로 할 수 없는 불립문자다 보니까 말로 할 수 없는 무분별지를 설하는 것을 어떻게 우리가 가다할 수 있겠어요? 이 어렵게 느껴질 법한 이 선이, 이 명상이 보편화되는 걸 통해서 선이 이제 꽃필 수 있는 토대가 어느 정도 이렇게 좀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의 시대를 보면.